자, 오늘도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수요일입니다. 아, 말씀 가운데 잠시 머물면서 하나님 인도하심 받기를 소망합니다. 다 잘 나오셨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시면서 팔월 십칠일입니다. 팔월 십칠일 수요 영상 예배 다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셔서 하루 예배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의 삶을 또 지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광야 같은 우리의 삶, 이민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의 눈이 흐리지 않도록 도우시고 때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길을 인도하실 때에 하나님 믿음으로 행하며 또 우리의 길을 막으실 때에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묵상할 줄 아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 가운데 불러주셨으니 예배의 승리자가 되게 도우시고 오늘도 하루의 삶에 이기는 자가 되도록 역사하소서. 연약한 교우들을 기억해 주시고 병상에 있는 교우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회복의 은혜, 나음의 은혜, 치유의 축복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인도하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찬송가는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통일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갈 길 멀고 밤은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선 줄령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기쁨의 언덕으로 묵상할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삼십사 절 페이지로 어, 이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삼십삼 페이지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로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시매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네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아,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함께 읽습니다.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길을 막으실 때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이렇게 하던 일이나 계획하던 일이 자꾸 막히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네 가지 반응의 유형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밀어붙이기형입니다. 그냥 킵 고잉. 두 번째는 반성형입니다. 깊이 성찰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셋째는 책임 전가형이 있습니다. 이건 남 탓하고 잘 안 되면 조상 탓하고 환경 탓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자포자기형이랍니다. 뭐 좋게 말하면 다 내려놓는 것이고 나쁘게 말하면 낙담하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믿는 사람의 반응은 어떠해야 할까요? 그래도 개중에 근접한 것이 이 반성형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기를 성찰하고 하나님이 나의 길을 막으실 때 회개하는 나의 모습. 그러나 한 단계 더 나아간다면 내 중에 있지 않지만 경건형이라 생각해 봅니다. 막힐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막힐 때 엎드리는 것이죠. 말씀으로 돌아가서 해결함을 찾고 기도함으로 해결을 찾고자 하는 그런 모습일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기 때문이고 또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지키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지요. 사면초가가 되었을 때도 하나님께 나와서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가라는 대로 명하는 대로 가는 겁니다. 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 모압 평지에서 오랫동안 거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이 그 모압 땅에 들어오는 걸 뭐 반갑게 맞이할 그 땅의 족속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특별히 이스라엘을 맞이할 수 없었던 족속이 있었는데 바로 모압 족속이었습니다. 이 모압 족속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죠. 롯이 소돔성에서 탈출해 나온 후에 그의 큰 딸과 부적절한 관계를, 관계로 인해서 낳은 자식의 후손들입니다. 모압 족속. 그래도 모압 족속 가운데 우리가 기억나는 그래도 선한 인물은 누굽니까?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죠. 아, 롯, 룻 헷갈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참고로 어, 롯의 둘째 딸과의 관계로 인해 태어난 민족이 암몬 족속입니다. 자, 이 모압은 이스라엘과 늘 불편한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압의 한 왕, 발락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발락입니다. 이름이 좀 특별, 특별합니다. 바락이 아니고 발락입니다. 자, 이 왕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아모리인들을 몰아내고 온갖 그 땅의 족속들을 몰아냈다고 하는 무서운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어, 군사력으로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고민하다가 한 가지 계책을 세우게 되는데, 그건 당대의 유명한 술사, 무당이죠. 박수무당이었던 발람을 불러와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어, 한 겁니다. 이스라엘이 저렇게 파죽지세로 몰려오는 것이 이 발락의 생각에도 단순히 군사력이 아니라 그들의 배후에 있는 그 하나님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발람 선지자는 이방인의 술사입니다. 당시 가나안 지역에 아주 널리 알려진 용한 무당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발람 선지자를 명예와 물질에 눈이 멀어 흔들린 미친 선지자라고 하지만 처음에는 그리 나쁜 선지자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 발락 왕은 사람을 보내서 발람 선지자에게 부탁을 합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해 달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발람 선지자는 어정쩡한 반응을 보이면서 하루 저녁 여호와께 기도해 보겠다고 합니다. 자, 이 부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 보겠다. 아, 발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인가? 아니에요. 오해 말아야 되는 건 이건 신앙적인 태도가 아니고요. 이건 속내를 감추는 아주 애매한 태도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팔 절, 어, 오늘 이십이 장 팔 절인데요. 발람이 읽질 않았지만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자, 근데 기도해보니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을까요? 당연히 가지 말고, 가지도 말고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고 하신 겁니다. 십이 절에 나오죠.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을 자이니라. 결국 다음날 아침에 발람은 가지 못하겠다고 하고 사신을 돌려보내게 됩니다. 근데 모압 왕 발락 왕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신분이 너무 높은 아주 고관을 어, 보냅니다. 다시 요청합니다. 그때 발람은 그 요청을 한마디로 거절했었어야죠. 처음에 하나님이 분명히 가지도 말고 어, 저주하지도 말라 그랬으니까 거절해야 되는데 다시 하나님의 뜻을 알아보겠다고 기다리라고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아마 기가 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발람의 속내를 알아차린 겁니다. 발람의 탐심을 알아차리고 조건부로 가라고 허락하시는데 이십 절에 나옵니다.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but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여러분, 욕심이 문제입니다. 아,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자, 욕심이 문제입니다. 탐심 때문에 인생의 비극이 생깁니다. 뭐 사실 누구도 피해갈 수 없고 누구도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발람은 소위 술사로 물질에 좀 초연했어야 했는데 욕심으로 눈이 어두워집니다. 욕심과 탐심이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 믿는 사람에게도 가장 무서운 강적입니다. 자, 발람은 발락왕이 부탁한 것이 사실 자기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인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발, 발람 선지자는 그냥 거절하면 될 일을 가지고, 거절하면 no thank you라고 하면 될 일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겠다는 건 물질에 대한 미련, 물질에 대한 탐심과 명예에 대한 탐심으로 사로잡혀 있었던 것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우리는 쉽게 포기 못하는 것이 많습니다. 아, 근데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사실 기도, 기도해, 기도하지 않아도 어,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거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 그런데도 미련을 갖고 기도해 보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원치 않는 이 세상 것들에 대한 미련, 욕심 때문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혹 가지 말아야 할 곳에 가게 되고 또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하게 됩니다. 아, 사실 많은 핑계가 있지만 따지고 보면은 욕심과 탐심 때문입니다. 결국 발람은 탐심이라는 것 때문에 눈이 그 어두워집니다. 눈이 어두워지게 됩니다. 자, 어쨌든 자, 이십일 절 이후에 보면 결국 하나님이 허락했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귀족들과 함께 출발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가 이 발람 선지자의 가는 길을 막, 막아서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을 막습니다. 자, 근데 발람을 태우고 가는 이 나귀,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를 볼 수가 있었는데 발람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상합니다. 나귀도 보는 천사를 영계에 속해 있다고 하는 이 박수무당 발람은 못 보고 있습니다. 그대로 가다가는 자기 주인이 죽겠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귀가 길을 이탈합니다. 그런데도 발람은 소리칩니다. 이놈의 나귀 새끼가 미쳤나 보다 하면서 채찍질합니다. 애매한 나귀만 매를 흠씬 맞게 됩니다. 그러다가 좌우에 담이 막힌 좁은 길로 들어서게 되고, 그러니 결국 담벼락에 발람의 발이 또 상처를 입게 된 겁니다. 그러자 흥분했는지 채찍질을 하고 발로 이 나귀의 배를 걷어찹니다. 그래도 나귀는 그 여호와의 사자를 피하려고 합니다. 결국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 때 나귀는 그냥 풀썩 엎드리고 맙니다. 이제 발람이 열이 날 대로 열이 나서 지팡이로 그냥 나귀를 쥐어 내리칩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서 말하게 하십니다. 음. 나귀의 입을 열어 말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나귀 타고 입성하실 때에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막 외쳤죠. 그때 그걸 외치는 제자들을 책망하던 바리새인들한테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외치신 말씀이 있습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만일 이 사람이 침묵하면 뭐가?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그렇게 예수님이 외치셨는데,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발람을 책망하시려고 나귀로 하여금 말하게 하십니다. 말 못하는 짐승의 입을 여셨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 때리느냐. 그러자 발람이 소리칩니다. 이십구 절이죠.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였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너는 곧 너를 죽였으리라. 자, 한번 깊이 생각해 봅니다. 솔직히 발람이 나귀를, 나귀더러 너 죽고 싶어서 환장했냐라고 외치는데, 사실 이 외침은 나귀가 들어야 할 소리가 아니고 발람이 들어야 할 소리입니다. 어. 발람은 자신에게 해야 했어 할 말입니다. 너 죽고 싶어서 환장했냐. 그런데도 그것도 모르고 나귀를 향해서 펄펄펄 뜁니다. 사람이란 참 그런가 봅니다. 자기 자신을 향해서 채찍하고 자기 자신을 향해서 바른 말 해야 되는데, 우리는 자기를 지키는 사람들, 자기를 위하는 사람들에게 때로는 욕을 하고 거칠게 말할 때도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드디어 발람 선지자가 깨닫도록 나귀의 입을 열어서 말씀하시는데, 자, 삼십 절에 보니까 나귀가 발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닙니까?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렇게 버릇없이 행한 적이 있습니까? 발람이 그런 적 없다. 자, 여러분 막으실 때, 하나님께서 막으실 때는 속히 회개하고 돌아서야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을 가려고 하는 성도들에게 천사까지 동원하셔서, 하나님의 천사를 동원해서 막으십니다. 그런데도 고집부리고 나아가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발람과 같이 막지는 않으십니다. 하지만 그 다음은 책임도 지지 않으십니다. 발람은 결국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가 가고 싶어 하는 것을 아셨습니다. 발람의 자유의지를 따라 사실 허락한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이 시키는 말만 하라, 그렇게 허락을 하시게 되는데, 자, 과연 발람에게 어떤 결과가 있었을까요? 발람이 가서 발락 왕의 부탁을 듣는 대가로 금은보화, 어, 금은보화의 눈이 어두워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강제로 발람의 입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하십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왔지만 무엇을 말할 능력이 내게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축복의 선언이잖아요. 그죠? 자, 그러나 안타깝게도 욕심과 탐욕을 따라 나선 이 발람의 마지막은 민수기 삼십일 장에 나옵니다. 미디안 왕들과 함께 처형을 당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가지 말라고 할 때, 하나님의 사자가 막아섰을 때 돌아섰어야 했습니다. 자기 말로 돌아가겠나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안 돌아갑니다. 가서 물질의 눈이 어두워 그런 일을 행하다가 결국 죽음이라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막아, 막을 때, 하나님께서 막으실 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할 때가 복입니다. 사업의 길이 자꾸 막히고 그러면 달리 원망하지 말고 거기에도 하나님의 다른 뜻이 있으신가 보다 생각하는 겁니다. 자녀의 길을 막으실 때도 있습니다.
그 길이 자녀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길일 수도 있겠다라고 믿음으로 받아보는 겁니다. 내 뜻대로 안 된다고 계속하려고 고집 부리지 않기 원합니다. 내 고집 꺾고 속히 돌아서는 것이 사는 길인 것을 마음속에 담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는 길을 막으실 수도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막으시는가 하나님이 막으심인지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분명히 발람의 예를 통해서 봅니다. 발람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뭐였습니까? 두 가지죠. 하나는 탐심의 문제입니다. 탐심의 문제고 또 하나는 눈이 가려워졌던 게 문제입니다. 보지 못했죠. 나귀도 보는 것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는 사실 하나에서 출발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내 영적인 눈이 멀지 않도록 주의해서 또 은혜 안에 머물고 또 깨어있고 참 부족하고 믿음도 없고 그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눈이 가리워지지 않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모습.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이라면 단호하게 끊어버릴 수 있는 우리의 결단 필요할 겁니다. 그러지 못하면요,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나를 지키려고 애썼던 나귀, 어? 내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애썼던 나귀를 걷어차게 된다는 겁니다. 혹시 그것이 죽, 죽는 자리일지도 모르고 그리로 들어가려고 애쓰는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을 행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축복하는 일을 언제나 그 자리에 언제나 앞장서고요. 자신도 모르게 저주하는 일에서는 한 발짝 물러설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귀를 걷어차지 않는, 음? 나귀를 걷어차지 않는 복된 삶을 어, 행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면서도 내 계획대로 잘 되어지지 않을 때, 내 계획대로 잘 되면은 아, 기쁘고 감사하죠. 근데 내 계획이 가로막히면은 의욕이 꺾이고 어, 실망스럽기도 합니다. 바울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계획이나 열정대로 나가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드로아에서 밤의 환상을 보게 되죠. 바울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마게도냐, 즉 유럽 땅으로 떠나게 되죠. 자, 성령의 성령께서 가로막는 소아시아에서의 사역을 잠시 내려놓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새로운 발걸음을 이 바울은 하면서 순종을 하게 됩니다. 자, 바울은 쉽지 않았겠죠. 자기가 계획하고 애쓰고 어찌 보면 바울이, 바울이 자기의 생애를 던져서 했던 사역 아닙니까? 나름대로 꿈이 있고 나름대로 계획이 있었잖아요.
자기가 추진하려고 했던 계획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 계획을 수정시키려고 하는 성령의 계획이 자꾸 들려지니까 그 사이에서 힘든 시간, 그 사이에서 아마 내적인 고민을 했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환상을 통해서 그 고민과 고투를 끝내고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더 험한 길이었거든요. 더 어려운 길이었거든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쉽게 분별할 수 있어요. 어려운 길이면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쉬우면 왜 고민을 하겠습니까? 어려우니까 고민을 하는 것이죠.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겸손하게 따르는 거 아닙니까? 자, 하나님께서 길을 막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또 경험하셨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막으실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길이 막힐 때 하나님 더 믿고 기다려야 할 겁니다. 우리가 그 기다리는 시간을 잘 버틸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새로운 길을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디 탐심에 이끌려서 눈이 어두워져 하나님 막으시는 것을 무시했던 이 발람같이 살지 않고요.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면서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길을 믿음으로 행하며 걸었던 바울과 같이 살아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축복의 사람들 다 되시고 사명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발람의 이야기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길을 걸어가려고 욕심을 따라 행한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막으실 때, 스탑하라 하실 때 겸손하게 스탑할 줄 알고 하나님의 지시를 받을 줄 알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줄 아는 우리가 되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평생을 소망하며 준비했던 바울의 사역도 하나님의 이끄심이 아니면 돌이켰던 모습을 봅니다. 오늘 우리 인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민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길을 순종하며 우리의 눈이 가리워지지 않고 믿음의 눈을 밝게 떠서 은혜의 발걸음 걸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믿음의 교우들, 오클랜드 교우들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삶 형편 가운데 들어가 주셔서 만져주시고 어려움이 있는 곳에, 아픔이 있는 곳에, 상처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 나음의 은혜, 치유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더욱더 믿음이 자라가며 더 강건해지며 하나님께 가까이 가며 주님께 가까이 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교우들을 지켜주시고 출타 중인 교우들을 지켜주시옵시고 늘 믿음으로 섬기는 모든 주의 종들 자녀들, 가정들, 생업들 위해 하나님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의 역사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마음속에 푹 담고 꼭 담고 하나님의 지시하시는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려고 애쓰고 순종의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당신의 모든 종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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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가 어, 좀 덥습니다. 그렇죠? 더위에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코로나 여전히 어, 조심하시면서 이렇게 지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은혜 안에 거하시고요. 출타하신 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아프신 분들, 병상에 계신 분들 위해서 꼭 잊지 않고 중보기도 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 토요일 날 또 예배 가운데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